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10월 22일 수요일 장이 개장한 지 한 2시간 정도 흘러가고 있는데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 현재 20,750원, 1.6% 하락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어저께 99,900원을 찍고 나서 하락 조정이 좀 시작이 됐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어저께 3,893포인트인가요? 고점을 찍고 나서 빠르게 좀 조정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이 됐기 때문에 10월 말머리까지, 10월 말까지는 좀 조정 흐름이 조금 살짝 보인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하지만 우리가 제주반도체 보실 때는 좀 다른 흐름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미 앞에 보셨던 대로 10월 10일 날 27,100원이라고 하는 가격을 이미 일찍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코스피나 이 선물지수가 어저께 고점을 찍은 상황과는 좀 다른 개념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미 조정을 받기 시작했었던 것은 제주 반도체가 먼저였고, 이미 삼성전자와 코스피가 지금 어제부터 조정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미 선반영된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다시 후발주자로 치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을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외국인들이 끊임없이 들어올 때마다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도 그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아직까지 가야 될 목표치가 있고, 그 속에서 제주반도체가 이 살짝 눌림을 벌써 선반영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도 추가적으로 시장 자체가 10월 말까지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주반도체는 오히려 다시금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오늘과 같은 경우도 매수 신호가 지금 보시면 나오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오늘 장중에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 부분들까지 이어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왜 그러냐면 굉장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는 부분이 앞에서도 많이 있었지만 최근에 이 현재 고점에서도 계속해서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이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하는 매매 패턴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개인들과 외인들의 차이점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개인들은 단기적인 수익률에 만족해서 조금만 올라와도 팔아치워버립니다. 하지만 외인들은 지금 같은 이 구간을 말씀드려보면 현재 이 구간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올라갈 때마다 외인들은 계속 삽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겠죠. 하지만 개인들은 중간에 팔고 나가기 때문에 단기 수익률로 끝나버리게 되고, 외국인들은 그들의 개인 투자보다 곱하기 한 5배 정도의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이 목표치로 가고 있는 이 목표 주가가 있기 때문이라고 먼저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중간중간마다 중간에 차익 실현을 해야 될 때는 하겠지만 외국인들이 지금 팔게 되면은 중간중간마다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외국인들이 사 들어왔다가 이렇게 고점에서도 샀다가 중간에 매도 실현을 또 중간중간마다 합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금 또 저점에서는 빠르게 많은 매집 물량을 하면서 또 중간중간마다 사고 파는 전략 속에서는 개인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구간이 또 존재하고요. 그러다가 다시금 또 사는 흔적, 또 다시 파는 흔적, 이렇게 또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외인들이 개인들을 심리적으로 흔듭니다. 그러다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는데 이 구간 자체에서는 이미 외인들의 많은 물량이 추가적인 수익이 확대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라도 외국인들이 살 때 사고 팔 때 팔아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또 그렇게만 사고 팔고 하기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 한 번만 마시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전부터 방송을 좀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목이 좀 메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목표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목표 전략을 함께 하면서도 그들의 높은 전략을 미리 우리도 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 12월 9일, 작년 12월 9일 날 7,000원이라고 하는 저점을 찍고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그 전에 있었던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겨내면서 많은 자금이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이 몰렸던 추세가 전환됐던 시점이 바로 올해 연초였습니다. 이때부터 우리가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분명한 제주반도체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긴 기간 동안 또다시 개인들에게 굉장히 힘든 시간을 안겨준 다음에 빠르게 좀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부터 개인들의 물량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밑에 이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라고 보시면 좋고, 이 초록색과 노란색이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 주가가 조금 올라갔을 때 바로 개인들이 빠르게 다 처리를 하시는 게 보일 거고요. 외국인들은 그 물량을 그대로 빠르게 가지고 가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들의 전망 목표치를 좀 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현재 저점에서부터 최근 저점에서 고점까지 그리고 상승 목표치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 26,000원대, 27,000원의 목표가를 일단 단기간에 찍어놓은 상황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가 목표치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더 위쪽에 30,000원과 34,000원짜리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라도 외국인들은 분명한 것은 이 기간, 이 구간 이것들을 반드시 도달을 하려고 할 겁니다. 3만원이라고 하는 round figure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는 목표치가 있다라고 먼저 알고 계셔야 지금 현재 구간에서부터 얼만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주봉과 월봉을 좀 보시더라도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2주 정도, 3주째 지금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라도 다음 주부터 빠르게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외국인들이 이미 매수를 이미 앞전에 다 해서 끝내놓은 상황이고, 지금 현재 상승 파동으로만 보더라도 상승 엘리어트 파동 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단기 목표치를 구상하기 위해서 마디 비율 분석을 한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1파동, 한 파동이 나오고 조정 2파가 나왔는데, 자, 앞에 있었던 이 1파보다 더 긴 파동이 나와야 그것을 우리가 3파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이 시점 현재 구간이 현재 3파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조정 4파가 나온 다음에 드디어 상승 5파가 진행되는 이 구간에서 폭발적인 수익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저기 자꾸 목이 메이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매수매도 타점 같은 거라든지 외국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서 아까 같은 목표치까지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좀 많이 확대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지금 개인들과 외인들의 매매 전략이 다른 만큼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이 신호를 통해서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문제는 다만 방송에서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좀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가 대응이 좀 늦어지신다거나 아니면 좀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드려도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또 혼자 하시다가 또 손실을 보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이 매수매도 타점을 방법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이 문자로 이제는 바꿔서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clears throat> 010-6289-4488번 이곳으로 여러분들 제주반도체에 간단하게 앞글자 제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할 겁니다. 문자가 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제가 여러분들을 연락처에다 저장을 할 건데요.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단체로. 그런 다음에 제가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 만큼 여러분들이 하셨던 그전 매매보다 훨씬 매매가 쉬워지실 거니까요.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면 <clears throat> 혹시나 이게 뭐 혹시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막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게 없고 구독과 좋아요 요 정도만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이 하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다른 건 절대 하실 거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많이 눌러주시느냐에 따라서 제가 또 힘이 나기도 하고 보람도 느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방송에서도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뭐 잘한다라고 하면 혼자 하지 뭐 이렇게 뭐 퍼주려고 하냐 뭐 <laughs> 말씀들 하시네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이 주식시장 이 바닥에 지금 한 15년째 있는데요. 내년이면 이제 16년째가 되겠네요. 저도 이 10년이라는 세월은, 이 중에 10년이라는 세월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실만 봤습니다. 저도. 손실도 손실인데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안타까운 시간이었고, 그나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내고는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는 것도 이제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저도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또 배우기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드디어 수익을 좀 잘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한 총 15년 정도가 걸렸는데, 자, 여러분들 중에도 저보다 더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떻게 하고 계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좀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어쨌든 도움받은 게 있는 만큼 또 보답을 좀 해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혼자 외롭고 고립되지 않는 상황을 좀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라고 하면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 연락처도 이렇게 좀 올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저한테라도 뭐 하나 좀 배울 게 있겠다라고 싶은 게 있거나 아니면 또 뭐 하나라도 뺏어갈 게 있겠다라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뭐 고민거리라든지 이렇게 좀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또 알려드릴 건 좀 알려드리고 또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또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좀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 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좀 잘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난 건 아닌데요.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저점 매수해서 좀 비싸게 팔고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단기 수익률에 만족하는 반면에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어서 지금 우리가 그들의 전략법을 따라하는 만큼 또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 핵융합 발전 에너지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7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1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2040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3.6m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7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91kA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1m당 코끼리 20마리 무게인 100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1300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8,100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2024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3,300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010-6289-4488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